안녕하세요. 고산자연인입니다. 어우, 글코. 이야, 여기도 아주, 오이구, 오이구, 좋다. 아까는 다롱이가 너구리를 참, 어떻게 그렇게 파묻어 갖고 뭐 하려는지, 그거 뭐 나중에 먹으려는 거야? 아니면은 미안하다고 덮어주는 거야? 산소 만들어주는 거야? 파묻고 있는 거 참. 야, 아, 너구리가 살아서 도망간 게 다행입니다. 예. 아주 쌩쌩하게 도망가더만. <laughs> 아까 웃겨 죽는 줄 알았습니다. 도망가는 거 보고. 자, 노루궁뎅이 아주 쌩쌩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어, 여기도. 자, 아유, 글코가 여기도 나오네. 아이고, 얘도 아주 쌩쌩하다 지금. 자, 그럼 또 오늘 저기 또 글코 있네. 달려보겠습니다. 어이구, 요 글코 나오는 거 봐라. 아이고, 저기도 신나게 글코 오늘 대박 치겠습니다. 오늘은. 예, 능이가 없으면은 지금 나오는 거라도 대박을 쳐야지요. 그죠? 어이, 좋다. 어이구, 끝내주네. 아주 굵기 보세요. 아, 이거 나무 하나가 가려갖고. 자, 요런 놈은 통과. 요 놈도 통과. 아, 저 앞에도 있네. 봉다리를 안 들고 왔어요. 이거 어떻게 가지고 가야 되지? 오우, 좋다 진짜. 올해 글코가 아주 엄청 좋습니다. 자, 달립니다. Let's go! 헐. 야, 봉지를 안 갖고 온, 안 갖고 왔는데 그냥 능이 있나. 한번 사람 싹 있, 있으면은 가질러 올라고 그랬는데, 야, 봐봐요. 저렇게 많이 따놨어. 와, 진짜. 야, 진짜 좋다 이거. 다발이네, 다발 아주. 툭툭툭툭 뱀. 슈슈슈슈 뱀. 없지? 응, 없답니다. 일단 무대기로 한번 따볼까? 우와, 뭐 능이야? 어우, 뭐 느타리야? 우와, 굉장하다. 자, 살결 보세요, 살결. 하나도 안 망가졌어. 우야, 이거 쫄깃 쫄깃하겠다. 와, 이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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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는, 요거는 균, 예, 균 퍼지라고 놔두겠습니다. 요건 톡톡톡톡. 자, 여기 남아 있는데 그래도 모르니까 내년에 또 기대를 해, 해야죠. 이야, 보세요. 한 그릇. 코 띄고 차 띄고 하면은 반 그릇. 아이고, 좋습니다. 고고들아, 나와. 자, 고고고고고고고고고 나와라. 얼른 나와서 먹이 먹어라. 일로 나와야지, 일로. 그래, 일로 나와. 나와. 니네 새끼들 거기, 이 닭대가리야. 저쪽으로 나와야지. 기러기, 너 왜 안 나와? 얘네 막 날라다닙니다, 이놈들. 여봐요, 요, 요. 더, 더 잘 날러. 날러봐! 날러봐! <laughs> 초롱이, 오늘 풀어줄게. 새롱이, 너도 오늘 풀어줄게. 기다려. 니네, 저기, 간식 왔다, 간식. 어, 좀 이따 간식 줄게. 구독자분이 간식 아주 엄청나게 보내주셨다. 다롱아, 너는 구독자분이 이런 거 보내주셨다. 오소리하고 싸울 때 너 방어용이란다, 방어용. 이야, 너 인기 대단하다. 이거 보세요. 이거. 이렇게 됐어. 야, 너 어떻게 아빠보다 인기가 더 좋냐? 부럽다, 야. 진짜 부럽다, 야. 아, 이거 채워줄게. 그 대신 오소리 잡으면 안 된다. 어? 진짜 잡지 마. 너 저거 뭐야? 너구리처럼 막 잡지 마. 너구리는 그래도 꾀가 있어갖고 죽은 척 하니까 살지만. 이거 채워줄게. 멋있는데? 오, 오, 멋있어. 출발! 가! 다롱이, 가자. 아, 전화가 와서 뜨, 끈, 끊어졌네. 일로 와봐, 세롱이. 기다려봐. 아빠 풀어줄게. 알았어, 알았어. 기다려. 자, 응. 초롱이, 너도 기다려봐. 앉아. 아유, 얘도 얼마나 이걸 물어 뜯었으면 아주. 자, 놀아. 아이고, 아름이는 안 됩니다. 아름이는 너무 멀리 가갖고, 어, 제가 바쁜 날, 바쁜, 바쁜, 아, 왜 이렇게 또 말을 더듬지?
바쁜 일이 생기면은 아름이 기다리냐고 못 내려가 갖고 어, 오늘 아름이는 못 풀어줍니다. 제가 한가한 날만 아름이를 풀어줄게요. 아름이 뭐 어쩔 수 없죠. 뭐 지가 한번 나가면은 아침에 나가면은 컴컴해져서 들어오니 어떻게 풀어줘요. 하루 종일 기다릴 수도 없고, 그죠? 네, 제가 아침에 여기 와서 하루 종일 있을 때 아름이 풀어줄게요. 하루 종일. 자, 또 애들 데리고 또 가봐야지. 산에 갑니다. 또. 아, 줄이, 줄이, 야, 와이어줄이 끊겼습니다. 이거 <laughs> 큰일 날 뻔했네. 이러고 막 달려오는 거야. 아, 가자. 너 안 돼. 가. 얼마나 나, 너 내 한가할 때 아빠가 해줄게. 이야, 어떻게 와이어줄이 끊겼지? 이러고 나왔습니다. 아, 가자. 넌 안 돼, 오늘. 가자. 우와, 이거 참 대단하다, 이거. 이걸 어떻게 이빨로 끊진 않았겠지, 이거? 와. 야, 니네 간식 준다니까 어디 갔어? 간식 줄게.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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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식 줄게. 아, 간식 준다니까 또 도망갔어. 아, 이따가 줘야겠다. 아우, 그놈들 아주 엄청나게 싸돌아다니네, 아주. 천천히 좀 다니자. 어? 초롱이, 새롱이. 그래도 다롱이가 그냥 나이값을 하네. 최고 듬직해요. 아이고, 말랐네. 자, 톡톡톡톡톡톡톡톡톡톡. 얘는 그냥 돌아가라. 안 돼, 기다려. 내려오면 안 돼. 아주 그냥 껌딱지입니다, 얘네들은. 오, 오늘도 웬 떡입니까? 하나냐? 옆에도 있냐? 과연 둥둥둥둥둥둥 없어요. 하나 딸랑. 아유, 그래도 감사하지요, 뭐. 자, 포자는 똑딱. 아침마다 똑딱똑딱. 이야, 좋다. 아, 냄새도 good. 자, 톡톡톡톡. 또 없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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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또 발견. 위에는 없고, 요놈 하나 딸랑.
똑딱. 꾹. 아, 내년에 틀림없이 나와야 된다. 자, 먹는 데는 지장 없지요? 냄새는 이게 크면 클수록, 지나면 지날수록 냄새가 엄청 강해요. 아, 아유, 참, 안 돼. 야, 야, 다롱이 냄새 맡아봐. 어. 응. 이거 찾아. 자, 찾아. 어딨어? 찾아. 저기, 다롱이하고 초롱이, 새롱이하고 초롱이 있네. 달려오네, 또. 응. 야, 너도 찾아. 어딨어? 그렇지. 찾아. 야, 새롱이. 냄새 맡아봐. 응. 어딨어? 찾아. 세 마리 다 냄새 맡았습니다. 빨리 가. 어. <laughs> 거기 기다려. 내려오면 안 돼. 다롱이, 거기 기다려. 이야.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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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휴, 옆으로 꽤 컸네, 이놈. 그래도. 응. 자. 어이구. 어? 괜찮아. 뭐. 냄새는 아주 그냥 끝내줍니다. 향은. 어휴, 이쪽으로 빵꾸난 거 봐라, 이거. 뱅굴 같은데? 뱀 있냐? 뱅굴이네. 어. 어이, 히히. 이게 너 눈이 크는데 방해하면 안 된다. 톡톡톡톡톡톡. 아, 또 아주 멋지게 버리고 갔네. 저쪽에도 또 버리고 갔네. 코까지 들고 와갖고, 아이고, 참. 이거는 챙겨가겠습니다. 그치, 세롱아? 어? 다롱이, 초롱이. 아이고, 오늘 다롱이도. 목걸이 멋있다, 야, 예? 어, 감사합니다 해야지. 감사합니다. 다롱아. 어. 아까 막 짖길래 불안해갖고, 아유. 얘네들, 얘네들이 안 따라가더라고. 짖는데. 아롬이 같으면 벌써 따라갔을 텐데. 얘네들은 사냥 본능이 없습니다, 얘네들은. 그냥 마냥 산만 돌아다니는 거 좋아해. 다롱이하고 틀리네. 가자.
썩었어. 꼭꼭 묻어줘야지. 아, 내년에 보자. 야, 니네 앞에서 아주 그냥 제 밟고 다니는구나. 그래, 이제 없으니까. 밟어, 그래, 밟어. 응. 너 좋을 대로 밟어. 너도 다롱이는 뭐 밟고 다니네. 거기서 쥐 잡고 있었어? 아, 이게 아빠 집에 가야 되는데. 아, 이는 뭐 쥐 잡는 게 아니라 너구리를 잡았어. 그 너구리 파고, 파묻고 있네. 근데 너구리 살았습니다. 예. 죽은 척 했어, 지금. 지금 목욕하고 있네. 제가 보여드릴게요. 그지요? 살았지요? 이거는 <laughs> 죽은 척 하는 거 봐. 다롱이가 이거 파묻고 있었어, 너구리를. 난 쥐 잡는 줄 알았더니. 아, 얘는 살았습니다. 일로 와, 다롱이. 새끼, 이거 또 어디서 잡아갖고 와. 여기 우리 하, 하우스 옆입니다. 여기 닭장인데 얘가 닭 잡아먹으러 와다가 다롱이한테 걸린 것 같은데 숨 쉬는 거 보세요. 어, 그죠? 야, 너 죽은 척 작살이다. 얘는 멀리 가서 살려줄게요, 제가. 멀리 가서. 여기다 놓으면은 또 우리 닭들 저거 하니까. 다롱이 일로 와봐. 아, 너 이게 왜 잡았어? 쫓아야지. 그냥 쫓기만 하지, 이 새끼야. 막 뭐, 뭐가 막 이게 멀리서 보니까 이 나무가 막 흔들리는 거라서 다롱이 집에 가야 되는데 안 와갖고 나무가 흔들리니까 와보니까는 막 땅을 막 파고 있어서 나는 쥐 잡는 줄 알았더니 너구리 파묻고 있었어. 아이 참. 아, 멀리 갔다가 살려주겠습니다. 차에 실었어요. 멀리 갖다 살려주려고. 자, 이제 움직입니다, 저. 어떻게 저래. 이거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 너 안 해칠 거야. 멀리 갖다 살려줄 거야. 여기 오면 안 돼, 이제. 알았지?
어, 차에 실어갖고 어, 멀리 갔다가 살려줄게요. 아, 다행이다, 살아갖고. 너 여기 근처 오면 안 돼, 이제. 우리 다롱이, 아롬이, 초롱이, 새롱이도 있어. 야, 너 진짜 살아나는 것도 너 진짜 재주 좋다, 야. 우리 다롱이한테 걸리면은 그냥 깨, 게임 끝인데. 야, 너 굿이다. 어, 대단해. 저 멀리 가서 살려주겠습니다. 오, 오, 움직이는 거 봐. 문 닫으니까. 알았어, 멀리 가서 살려줄게. 죽은 척 해, 계속. <laughs> 아, 살았어. 아유, 천만다행이다, 진짜. 무서워할 필요 없어. 아이고, 아주 그냥 쌩쌩하게 살아. 일로 내려야지, 일로. 일로 와, 일로. 일로. 일로 가. 일로 내려가. 어, 일로 가. 그렇지. 가. 잘 가. 다신 일로 오지 마. 아, 아주 그냥, 야, 죽은 척 작살입니다. 다롱이 한, 야, 다롱이를 아주 깜짝같이 속였네. 야.